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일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을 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파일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파일코인을 긍정적으로 보셨던 분들께서는 그야말로 축제죠, 축제. 예, 축제입니다. 뭐 솔라나 이슈도 있고, 그리고 파일코인을 영원히 지지할 것 같은 우리 아서헤이즈 형님이 이렇게 또 게시글을 올려주면서 파일코인이 100달러가 갈 것이다 라고 이제 게시글을 또 올려주셨죠. 그래서 AI 코인 관련된 모든 것들이 강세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bull market, 그러니까 강세장이다, 상승장이다 라는 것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느끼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른 코인들은 뭐 상승이 있으면 하락도 있고 뭐 이거를 이제 지금 고민을 하실 시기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일코인은 지금 차트 보시는 것처럼 이미 많은 상승을 이루어낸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까지 올라온 상승보다는 앞으로 올라갈 상승이 훨씬 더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은 오늘 어제 이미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길게는 말씀드리진 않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러면 타점을 어디서 잡으시면 될 건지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업비트에서는 지금 현재 파일코인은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저항을 받고 있는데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 조금 멀리서 이제 전체 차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인데, 여기 부근인데 지금 여기 매물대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저항을 받고 있는데, 근데 이 부분의 저항은 금방 뚫릴 수가 있어요. 왜? 전고점까지는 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그 업비트 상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것이냐라는 부분을 놓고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서헤이즈 형님이 보시는 것처럼 해외 차트에서, 해외 거래소 차트에서 어디까지 가는지, 아무래도 조금 더 폭발력이 제가 국내보다는 해외가 훨씬 더 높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기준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코인 지금 해외 거래소 차트입니다. 해외 거래소 차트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에요. 이미 전고점을 뚫었습니다. 이미 전고점을 뚫었으니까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곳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요. 제가 선으로 그어드리면 대략 여기까지는 쉽게 올라갈 겁니다.
쉽게 올라갈 거고 11달러까지는. 그리고 여기도 만약에 쉽게 뚫어버리는 기조가 나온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에요. 여기 거의 16에서 17달러 부분, 요 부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지금의 거래량과 상승 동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기준에서 얼마나 올라가는 것이냐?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요만큼 지금서부터 거의 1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이렇게 올라갈 때 이렇게 가지는 않겠죠. 그쵸? 파동 그리면서 올라가도록 할 텐데 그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타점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실제 매매 관점에서 지금 파일코인 수익 본 적도 있고 앞으로 추후에도 또 매매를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파일코인을 만약에 매매를 하고 싶다, 수익의 관점에서 지켜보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들어가는 관점, 앞으로 제가 파일코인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것이고 어디에서 들어가서 어디에서 매도를 하고 재차 매수를 하는 자리는 어디인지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있어요. 자, 멀리서 보시면 지금 요 구간들, 요 구간이 전부 지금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전부 매집 구간이에요. 시기가 언제서부터입니까? 22년 5월서부터 24년 2월까지가 매집이었어요. 얼마나 오랜 시간이었습니까? 그렇죠? 요 구간이 다 매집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기에 쌓인 매물을 들어 올리는 거기 때문에 확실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맨 처음에도 설명드렸지만 파일코인은 지금 솔라나와 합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쵸? 이미 많이 올랐던 솔라나도, 그리고 앞으로 올라갈 길이 굉장히 많은 파일코인도 서로 윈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쨌든 AI 섹터로서 파일코인이 지금부터 각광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 모든 것이 마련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좋다 좋다 하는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이 타점을 어느 타이밍에서 잡으시느냐, 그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올라가는 코인이라고 하더라도 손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파일코인 좋습니다. 저도 올해 파일코인의 굉장한 상승 수익으로 전환할 계획을 세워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고자 파일코인으로 수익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혼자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자리만 잘 보셔도 타점만 잘 보셔도 충분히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봉 차트로 최근 것만 제가 보여드릴 건데, 자, 여기만 보더라도 딱 나오죠. 보세요. 파일코인이 지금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건 맞는데 이전에도 상승을 했었어요. 그쵸? 근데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이번에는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한마디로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가는 경우는 많이 없을 것이고 상승과 하강을 번갈아 가면서 파동을 그려 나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짧게 단타식으로 접근하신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매수하셔서 여기도 매수하시고 여기서 매수하셔서 여기도 매수하시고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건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지표가 딱 그런 식이죠. 올라왔을 때 매도 신호, 내려왔을 때 상승 신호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 잘 보고 따라 하셔도 굳이 제가 알려드리는 매매 계획 뭐 안 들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죠. 저는 제 계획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대로 하고 싶으시다. 참고용으로라도 제가 실전 매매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만큼 요청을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가 필요하신지 확인을 하고 그에 맞도록 뭐 단톡방이 필요하시면 단톡방을 제가 안내를 드리고요. 그리고 지표가 필요하시면 지표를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만큼 저한테 요청을 하시면 여러분들께 제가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을 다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파일코인을 통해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여건 같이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파일코인 지금 전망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잠깐은 이제 매물에 저항에 막혀 있는 상황이지만 이걸로 지금 못 올라가고 다시 꼬꾸라지는 이런 상황 나오기 쉽지가 않아요. 시장에 어떤 이슈가 나오는 거 아니고서는 곧 전 고점을 뚫을 테스트를 하러 올라갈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서부터 준비만 잘 해 놓으셔도 충분히 여기에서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어렵지 않겠다. 그리고 뭐 아서헤이즈 형님이 뭐 100달러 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100달러는 올해 안에는 충분히 갈 수 있겠지만 그때그때의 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계획을 세워 놓으셔야 한 번을 먹든 두 번을 먹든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파일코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